여러분, 에프피에스 좋아하십니까? 막 run and gun, 막 개빠르고 그런 거 좋아하시죠? 하지만 콜옵은 게임이 오래돼서 너무 고였고, 뭐 레식은 엄두도 못 내고, 오버워치는 그 덜 떨어진 팀원들 때문에 하기가 싫으시죠? 그러면 이 게임 어떻습니까? 엑스디파이언트, 이 게임 어떻습니까? 게임에 그닥 자신이 없었는지 홍보도 안하고 조용히 테스트하고 또 조용히 출시를 했습니다. 이 삼 년 전에 이제 톰 클랜시 딱지를 붙이고 이딴 비주얼의 게임을 공개해서 욕 뒤지게 먹었었죠. 그래서인지 톰 클랜시 딱지는 뺐더라고요. 요즘 유비소프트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. 아쉽지만 한국 지사도 철수를 하고 회사를 살려보려고 여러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힘든 와중에 출시한 엑스디파이언트, 과연 이 위기에 빠진 유비소프트를 구해줄 게임일까요? 이 게임의 첫인상은 딱 유비소프트의 콜 오브 듀티, 거기다 히오스를 조금 섞은, 평소에 유비소프트 게임을 자주 해서 관심이 갔습니다. 여론은 안 좋았지만 요즘 같은 에프피에스 가뭄에 이런 거 하나하나가 귀했거든요. 하지만 그거 말고는 특별한 게 없었어요. 그냥 흔한 이류 무료 온라인 게임 같았거든요. 그래서 분명 똥내가 나지만 뭔가 구수한? 이 계속 손이 가는 똥내였어요. 우선 이 게임의 좋았던 부분을 말하자면 게임이 정말 캐주얼하고 진입장벽이 정말 낮았어요. 아, 물론 출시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게임 모드들이 다들 어디서 한 번쯤은 해본 뭐 화물 밀기나 거점 먹기 같은 거라 한 판만 해도 금방 감이 왔습니다. 그리고 티티케이 조정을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. 이 콜옵처럼 눈 마주치자마자 바로 한 명은 죽는 그런 빠른 티티케이가 아니고 콜옵보다 조금 긴 에이케이 기준으로 다섯 여섯 발은 때려야 죽는 그런 티티케이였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정도 티티케이가 전 너무 좋더라고요. 콜옵처럼 기분 나쁜 상황은 안 나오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느리진 않아요. 여전히 게임이 스피디하고 아주 좋았습니다. 무기 밸런스도 이제 베타를 여러 번 해서 그런지 뭐 디엠알은 조정이 필요해 보긴 하지만 막 엄청 오피나 쓰레기 총은 없었습니다. 죽어 임마.
죽어 임마.
네, 당근을 줬으니까 이제 채찍도 좀 줘야겠죠?
여기다 없는데.
우선 이 유비소프트가 야심차게 낸 유비소프트 유니버스, 이 어벤져스 원만큼의 충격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그 약간의 특별함은 느낄 줄 알았습니다.
오, 야, 야!
근데 그런 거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이 게임 안에서 이제 더 디비전 진영의 클리너를 플레이할 때, 와, 내가 이 더 디비전의 클리너가 되어서 막 어 저기 막 워치, 와치독스 애들이랑 싸우고 막 저기 저기는 뭐, 와 파크라이 애들 있다, 와 싸우자, 그런 느낌이 아니라 어 내 손에 화염방사기가 있네, 와 그런 거에서 그쳤어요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안녕하세요?
그냥 뭐 트레일러에서나 와 더 디비전, 와 와치독스, 와 파크라이 뭐 그런 식으로 하지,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이류 무료 온라인 에프피에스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그래픽, 딱 봤을 때 이게 뭐 하자는 거지 싶은 그래픽이었습니다.
죽어 들어와! 이라이!
이 저사양으로 갈 거면 발로란트처럼 확실하게 가던가, 아니면 더 디비전처럼 그래픽이라도 좋게 만들어주던가. 엔진도 같은 스노우드랍 엔진이던데.
발로란트처럼 사양을 낮춰서 이제 동남아시아 같은 여러 나라 유저들을 이제 빨아들일 생각으로 그랬나 본데, 아 근데 제 피씨 기준으로 레인보우 식스보다 프레임이 못 나왔습니다. 저는 게임의 분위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라 그래픽 타협을 잘 안합니다. 무조건 풀옵션으로 돌리거든요. 이 그래픽 옵션을 엄청 낮추면 모를까, 이 풀옵션 그래픽도 절대 좋은 편이 아닌데 프레임이 잘 안 나와서 실망했습니다. 이 레식보다 게임 스타일이 빨라서 그런가? 아무튼.
I have intel on a new shot.
야!
Check your OPSAT.
권총은 근접 무기요 그냥. 또 하나 총기 사운드, 개인적으로 불호였습니다. 이 총기 사운드들이 쫀득하다기보다는 뭔가 그 이 지저분하게 질퍽거리는 소리 아주 별로였어요. 특히 권총. 이게 뭐야 이게. 이 타격감은 피격 사운드, 처치 사운드 뭐 그런 거 열심히 하나하나 만들어놔서 총 쏘는 게 즐겁긴 하지만 쉽게 질릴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모르겠지만요. 아 근데 카구팔 하나만큼은 와 쫀득하니 아주 맛있습니다. 와 방금 지렸다 씨발. 또 유비소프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죠. 바로 정치적 올바름 피씨 그 개 같은 거. 개인적으로 요즘 유비소프트가 휘청거리는 게 이 정치적 올바름에서 시작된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제가 옛날에 레식을 엄청 하다가 이제 오랫동안 접은 적이 있습니다. 그 이유도 이제 정치적 올바름 때문에 그 억지스럽게 추가된 그 씨발 엘지비티큐 플러스 그 X 같은 것 때문에 정내미가 떨어져서 접었었거든요. 이번 엑스디파이언트의 정치적 올바름 수준은 어떨까요? 한번 보시죠.
음. <clears throat> 유색인종밖에 없네. 얘는 뭐 근데 흑인이 대답 알았냐? 아, 이 정도 봐줄만하다 그래도. 발전했다 유비소프트.
음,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적당히 타협할 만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애들 생긴 게 똑같진 않고 뭐 적어도 흑인 비만 여성은 없으니까요. 그리고 게임 특성상 설정으로 굳이 얘네들이 사실 게이니 무슨 트젠이니 뭐 구구절절 할 것 같진 않고, 아 근데 이, 애초에 이딴 걸 따지고 있...
야, 살려주라! 죽어 임마!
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더.
야, 이게 안 죽어?
이 게임 속도는 아주 빠르고 파쿠르도 빠릿빠릿하고 어?
너 누구니 너?
뭐 슬라이딩도 착착하고 아주 빠른데 왜 사다리를 타면은 그렇게 움직임이 느려지게 만들어놨을까요? 그 게임 막 열심히 하다가 이제 올라가야 돼가지고 사다리 딱 타면은 흐름이 뚝 끊기는 기분입니다. 이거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? <laughs> 어쩌다 보니까 장점보다 이제 단점을 더 많이 말한 것 같은데, 그래도 솔직히 엑스디파이언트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. 출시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이런 run and gun 스타일의 게임은 정말 오랜만이었거든요. 여러분도 한 번씩 해보세요. 뭐 콜옵이나 배틀필드 같은 대체할 게임은 차고 넘치지만 아 그래도 이건 공짜니까요.